안녕하세요. 이에프 Education First Korea 대학협력팀의 권호근 과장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프랑스어, 스페인어, 독일어, 이태리어 등의 제이 외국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간단하게 저희 이에프 Education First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이에프 프로그램에 대한 기본 정보, 그 다음에 학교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이에프 International Language Center는 천구백육십오 년 스웨덴에서 설립, 현재 전 세계 오십여 개 국가의 사백여 개의 학교와 지사를 운영 중인 세계 최대 최고의 어학연수 교육기관입니다. 이에프의 프로그램은 미국 에이씨씨이티와 에이에이아이이피, 영국문화원, 캠브리지 대학교 등의 전 세계 공신력 있는 기관으로부터 인증받았으며 그 프로그램의 우수성을 바탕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천팔 년 북경올림픽, 그리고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공식 언어교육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럼 학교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이 외국어 수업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수업은 크게 집중과정과 일반과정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일반 어학 수업은 열네 강의, 아이랩 강의는 네 강의, 멀티미디어 수업은 두 강의로 일반 과정과 집중 과정이 같습니다. 하지만 스핀이라고 불리우는 특별 선택 과목이 집중 과정에는 열 강의, 그리고 일반 과정에는 네 강의로 구성되어 있어 집중 과정 같은 경우는 총 삼십이 강의, 그리고 일반 과정은 이십육 강의로 나누어집니다. 자유연수로 불리우는 저희 단기 연수는 짧게는 이 주부터 길게는 오십이 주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학생들의 기호에 맞게 매주 월요일마다 개강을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시기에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 연수 같은 경우엔 구 개월, 십일 개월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개강은 일월, 사월, 유월, 구월 개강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프랑스 비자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연수시 학생 비자를 반드시 발급을 해야 되고요. 육 개월 미만의 같은 경우 단기 체류 비자, 그리고 육 개월 이상 같-, 이상에는 장기 체류 비자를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학생 시험 비자도 마찬가지로 저희 다-, 단기 체류 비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파리스쿨에 대한 정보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리스쿨의 경우 학생 열-, 평균 연령은 이십 세, 그리고 여름 학생 수는 삼백 명, 평균적인 수치고요. 겨울 학생 수는 백사십 명 정도가 저희 language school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증 정보는, 어, 위와 같고요. 특별 수업이라 불리우는 스핀 클래스는 요리 실습, 프랑스 문화, 샹송 등이 있습니다. 관련된, 어, 정보는 이따 동영상으로 또 보이도록 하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액티비티는 주중에는 스포츠와 쇼핑, 파티 등이 있고요. 주말에는 프랑스 휴양지의 여행이라든지 혹은 벨기에, 네덜란드 주변 국가 여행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과표는 아래와 같고요. 저희 한 강의는 보통 사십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두 강의는 연강에서 총 팔십 분씩 강의를 시작을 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마치 대학교를 다니듯이 수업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클래스뿐만 아니라 보시면 보트크루라든지 풋볼이라든지 각종 스핀이든지 액티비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파리스쿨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파리의 경우 이제 유럽 패션과 음식, 비즈니스, 문화, 예술의 중심지잖아요. 그 파리의 핵심 지역인 라파예트 백화점 쇼핑가 이 분 거리에 저희 language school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현대식 주방이 language school에 설치되어 있어서 French cooking class를 직접 저희 language school 안에서 어, 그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에펠탑, 루브르박물관, 개선문 등의 관광 명소가 인접하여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저희 학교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파리 스쿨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고요. 다음은 어, 프랑스 니스 학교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프랑스 파리나 니스나 모두 그 각 도시의 저희 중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니스 스쿨의 경우는 프랑스 파리보다 학, 학생 평균 연령이 더 낮고요. 보통 십칠 세에서 이십 세 정도의 연령이 구성, 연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휴양도시답게 여름에는 학생 수가 약 오백 명 정도고요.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구십 명 정도가 저희 language school에 있습니다. Speaking class로는 어, 프랑스 문화라든지 시험 준비 과정, 그리고 비즈니스 불어, 문법, 저널리즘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activity는 주중에는 스포츠 쇼핑, 파, 파티 등이 있고요. 주말에는 칸느 등 프랑스 내 여행 및 모나코, 이탈리아 등의 주변 국가 여행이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과, 일과표로 보시면 어, 프랑스 파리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저희 수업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고 activity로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니스 스쿨의 특징은 해변가 가로수길인 프롬나드 데정글레로부터 이 두 블럭밖에 되어 있지 않고요. 바다까지도 채 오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로 renovation 건물, 그러니까 천장의 대형체 광장이 인상적인 새로 renovation 건물로 저희가, 어, 구-, 저희가 그런 건물 language school을 사용하고 있고요. 도심의 상점가와 카페 거리도 근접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모나코, 깐느하고도 가까운 것이 큰 장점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숙박 담당자가 매우 친절하고요. 그리고 activity 담당자들이 매우 활동적이어서 특히 오리엔테이션 때는 세그웨이 해변길을 따라 세그웨이 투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니스 선생님들의 경우, 어, 프라, 자기 수업에 대한 프라이드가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니스 스쿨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다음은 스페인 학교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페인 비자에 대한 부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일 미만 체류 시에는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고요. 삼 개월 이상 그리고 주당 열다섯 시간 이상의 수업을 들으시려면 학생 비자가 필요합니다. 육 개월 미만의 경우에는 단기 학생 비자, 육 개월 이상의 경우는 장기 학생 비자가 필요합니다. 소요기간은 신청 후 약 사십오 일 정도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스쿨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평균 연령은 이십 세에서 삼십까지 다양한 구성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균적으로 여름 학생 수는 삼백 명, 그리고 겨울 학생 수는 약 백사십 명 정도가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특별 선택 수업으로는 스페인 문학과 영화, 그리고 스포츠, 스페인 요리, 예술과 역사 등으로 나눠져 있고요. 주요 activity로는 어, 스포, 주중에는 스포츠, 쇼핑, 영화, 주말에는 주변 도시들의 스페인 여행과 주변 국가 여행 등이 있습니다. 어, 일과표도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스페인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아홉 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집중 과정에는 서른두 강의, 일반 과정에는 스물여섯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마드리드 스쿨에 대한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레티로 공원과 고야와 세라노 거리 교차로 인근의 가장 큰 도심지에 저희 language school이 위치하여 있고요. 건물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마드리드 문화에 대해서는 야외 학습을 하고 있고요. 주변에 열다섯 개 이상의 주변 대학과 학생 문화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스페인 아홉 개 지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타파스 레스토랑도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액티비티는 보신 바와 같이 뭐, 뭐 마드리드 여-, 시내 관광이라든지 아니면 바이킹 투어 혹은 water moto, motorbike 같은 주말 경우에는 어, 그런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마드리드에 대한 학교에 대한 정보를 다시 말씀드리면 어, 한국인 국적 비율이 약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타 학교가 십 퍼센트 이상인 거와 비교해 보면 굉장히 낮은 한국인 비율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표적으로 북유럽 학생들이 대부분인 유럽 학생들이 약 칠십 퍼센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드리드 스쿨의 경우에는 십이 주 이상을 등록하시면 멘토 멘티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서 일 대일로 일주일에 한 번씩 language advance에 대한 체크를 멘토가 직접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온라인 최첨단 강의를 진행해서 handout 자료조차 나눠주지 않다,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바르셀로나 학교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평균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 정도고요. 평균적으로 여름 학생 수는 이백팔십 명, 겨울 학생 수는 육십에서 구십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핀 클래스로는 스페인식 문화와 바르셀로나 예술가, 그리고 사진, 관광산업 등에 대한 스핀 클래스를 들을 수가 있고요. 어, 주요 액티비티는 뭐 스포츠라든지 쇼핑, 그리고 주변, 주변국 여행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과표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바르셀로나 학교의 특징은 최적의 기후, 그리고 가우디의 아름다운 건축물, 다양한 액티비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가 낀 휴양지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고요. 라 람블라스 거리와 보케리아 마켓 등이 근접하여 있습니다. 어, 여기서 유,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바르셀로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까탈루냐어라는 지방 방언을 쓰고 있습니다. 어, 스페인 마드리드가 서울 표준어라고 하면은 까탈루냐어는 경상도 사투리나 혹은 제주 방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바르셀로나 스쿨에서는 당연히 스페인 표준어를 사용하지만 홈스테이를 사용하실 경우 그 홈스테이 집 주인들이 까탈루아 언어를, 언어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바르셀로나 교장 선생님이 아르헨티나와 아일랜드 혼혈 출신이셔서 어, 영어가 완벽하고, 그리고 그 남편이 삼성전자 출신이다 보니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럼 관련된 바르셀로나 스쿨 정보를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독일 뮌헨 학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독일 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개월 이상 학업 시에는 학생 비자를 발급을 하셔야 되고요. 한국에서 비자를 발급 시 출국 육 개월부터 신청이 가능하고 소요 기간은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입니다. 뮌헨 학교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 평균 연령은 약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고요. 어, 평균 여름 학생 수는 이백팔십 명, 겨울 학생 수는 육십 명에서 구십 명입니다. 인증 정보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특별 선택 수업으로는 독일 연구, 독일 영화, 그리고 비즈니스 독일어, 예술사 등이 있습니다. 주요 액티비티는, 어, 다른 제이 외국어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주요 뭐 요리 실습이라든지 박물관 탐방, 주말에는 독일 및 주변국 여행, 그리고 스키 여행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과표는 위와 같고요. 마찬가지로 팔십 분 수업으로 진행이 되면서, 어, 독일의 경우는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일과가 시작이 됩니다. 뮌헨 학교의 특징은 박물관, 쇼핑가, 레스토랑 등이 밀집한 마리엔 광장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영화, 대중음악, 요리, 바이에른 문화 등의 강의가, 강의 등이 구성되어 있고요.
스키 하이킹을 즐길 수 있는 알프스까지 기차로 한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대중교통시설과 자전거 이용이 편리한 도시입니다. 현재 뮌헨 학교는 다른 유럽 학교들과 비교해서 가장 오래된 학교입니다. 그리고 교장 선생님도 이십 년 이상 이에프에서 근무하고 있어 보다 프로페셔널한 수업 구성과 activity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시월의 경우 세계 삼 대 축제로 유명한 옥토버 페스트 맥주 축제 기간에는 모든 호텔과 accommodation이 다 fully booking인데요. 이 시기에 어학연수를 진행하면 추가 요금 없이 축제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간단한 뮌헨 Language School 유튜브 학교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태리 로마 Language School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태리 비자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이 개월 이상 학업 시에는 꼭 학생 비자를 발급을 하셔야 되고요. 한국에서 비자를 발급 준비를 해야 됩니다. 소요기간은 평균적으로 한 달 정도 소요가 되고요. 현지에서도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저희 로마 Language School에 대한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 평균 연령은 약 이십일 세고요. 평균적으로 여름 학생 수는 백오십 명, 겨울 학생 수는 육십 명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pin class로는, 그러니까 특별 선택 수업으로는 이태리 요리 실습이라든지 희곡과 예술, 영화, 이탈리아 문학 등을 저희 수업으로 들을 수 있고요. 주요 activity로는 레스토랑, 관광명소 탐방이나 주말에는 이태리아 및 주변국 여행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업은 아홉 시부터 진행을 하고요. 보시다시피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각종 언어 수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Trip Around School 아니면 Walking and Discovery 등 다양한 어, 일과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 스쿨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로마 중앙역 근처에 위치하여 있고요. 고풍 양식 건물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장 activity 담당자분이 굉장히 이태리 특유의 으쌰으쌰한 분위기를 조성, 조성을 해서 어, 다른 학교보다 보다 어, 결집력이 좋고 즐겁게 school을 어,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school에 비해 보다 더 친절하고 사교적인 문화로 유명합니다. 그러면 유튜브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i chiamo Andrea, sono paraguaiana,
Sono venuta qui a Roma per imparare l'italiano perché è una lingua meravigliosa e anche l'Italia è un paese incredibile. Sono molto felice di essere qua a E F Roma.
Ciao, sono Vincent, vengo da Parigi e sono innamorato di Roma.
Ciao, sono Claire, vengo dall'Olanda, adoro l'italiano e mangiare la pizza.
Ciao, sono Ryoe, eh, vengo da Tokyo, mi piace Roma.
Insegniamo italiano per tutti i livelli. Vieni a studiare a E F Roma e l'italiano diventerà la tua seconda lingua.
Ciao, sono Alexandra, vieni a Roma perché abbiamo tantissime attività per tutte le età. Ciao!
Vieni a studiare a Roma, abbiamo delle famiglie italiane che ti accoglieranno con tanto affetto.
Vieni a studiare l'italiano a E F Roma, una città meravigliosa. L'Italia è un paese fantastico.
다음은 중국 베이징 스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국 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광 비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고요. 단수는 삼십 일까지 최대 가능, 어, 체류가 가능하고 복수 비자의 경우는 구십 일까지 체류가 가능합니다. 비자 발급 시간은 보통 사 일 정도 소요가 되고요. 어, 관광 비자를 발급받아서 현지에서 유학 비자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어, X비자로 불리는 유학 비자는 지정된 여행사를 통해서 발급이 가능하고요. 칠 개월 이상의 연수 시에는, 어, 입국 후 일 개월 안에 현지 거류증 발급이 필요합니다. 베이징 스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평균 연령은 약 이십 세 정도고요. 여름에는 약 백이십 명, 겨울에는 약 칠십 명 정도가 저희 language school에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저희 특별 선택 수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극권이라든지 서예, 그리고 중국 음식 만들기, 그리고 중국 영화 비평 등의 특별 선택 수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요 액티비티로는 베이징 근교의 만리장성이라든지 천안문, 왕푸징 거리들을 관광할 수 있습니다. 어, 원거리 관광으로는 소림사라든지 시안 관광 등을 액티비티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일과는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시작을 하고요. 수업 외에도 체육관이라든지 쿵푸쇼라든지 수업과 액티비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희 베이징 스쿨의 특징으로는 실크 스트리트 마켓, 상점과 헬스클럽, 카페 등이 인접한 도심지에 위치하여 있고요. 유럽인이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다른 타 학교에 비해서 매우 낮은 한국 국적 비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프 영어 학원이 같은 건물 안에 위치하고 있어 중국 학생들과의 교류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홈스테이 기본이 일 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베이징 스쿨에 대한 유튜브 학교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EF Education First Korea 제이 외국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세계유학닷컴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